이번 영상에서는 비트겟 코인 선물 매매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알아보기 전에 여러분들이 많은 질문을 주시는 것 중에 하나가 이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똑같이 해석이 되지 않는다. 지금 보시면 자산, 이 란에 총자산, 입금, 출금 이렇게 쭉 나와 있는데요. 이렇게 똑같이 나오지 않는다. 이상하게 해석이 된다 라는 분들이 계시는데, 일단 먼저 확인을 해 보셔야 될 게 여러분들이 크롬이든 엣지든 자체적으로 한국어로 번역을 한 게 아니신지 확인을 해 보셔야 됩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아까 자산에서 총자산, 입금, 출금이었는데 구글 번역을 사용하니까 좀 알아볼 수 없게끔 바뀌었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 구글 한국어로 번역되어 있다면 영어 번역으로 바꾸시고 우측 상단에 있는 이 비트겟 번역을 활용하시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똑같이 번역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 화면에서 선물, USDT 선물 들어가시고요. 자, 여기 보시면은 현재 선물 거래를 할 수 있는 많은 코인들이 있습니다. 자, 이 중에서 저는 비트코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분봉, 5분봉, 15분봉부터 해서 주봉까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자, 그리고 보시면 지표 있는데요. 간혹 가다가 거래량이 사라지시는 분들 혹은 거래량 외에 이동평균선, RSI, MACD 등등 보조지표를 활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지표란에서 추가해서 넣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캔들인데 여러분들 대부분의 분들은 그냥 일반 캔들을 쓰시기 때문에 요거를 쓰시면 되고요. 요거는 조금 이따가 다시 보여드릴 건데, 저희가 포지션 진입을 하면 이 차트상에 선으로 표시가 됩니다. 그 부분을 다 표시할 거냐, 웬만하면 다 표시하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직관적으로 보기도 편하니까요. 자, 그리고 그 다음은 이 화면을 캡처하는 버튼이고요. 이 버튼은 전체 화면으로 보는 버튼이고, 해지하시려면 앞에 나와 있는 것처럼 ESC를 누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리셋 버튼이 있는데요. 요걸 누르시면 내가 설정해 놨던 보조지표 혹은 선 이런 것들이 모두 다 사라지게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지금 저는 여기에 있는 기본 제공되는 그냥 화면 아무것도 세팅하지 않은 상태, 리셋을 눌렀기 때문에 아무것도 세팅되지 않은 상태인데요. 요걸 누르시고 전체 다 삭제를 해보겠습니다. 없애기. 자, 누르시면은 현재 거래량과 캔들만 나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근데 만약에 여기서 리셋 버튼을 다시 누르신다면 처음에 봤던 것처럼 기본 세팅 5개의 이동평균선이 다시 세팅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옆으로 가보시면 오리지널이 있는데 이 오리지널은 비트겟에서 제공하는 차트고요. 오른쪽에 TradingView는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는 TradingView에서 제공하는 차트입니다. 자, 그리고 툴바인데요. 지금 보시면 저 같은 경우 제가 자주 사용하는 툴바를 이렇게 즐겨찾기를 해놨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만약에 내가 추세주를 많이 쓴다라고 하시면 이렇게 오른쪽에 있는 별표 모양을 클릭하시면 저처럼 이렇게 뜨니까 자주 쓰시는 것을 이렇게 추가하시고, 오른쪽으로 가시면 오더 북은 호가창을 의미합니다. 거래 기록은 체결 현황을 의미하고요. 그리고 격리 누르시면 격리와 교차가 있는데, 자, 격리와 교차 같은 경우 차이점 말씀드리자면, 교차 같은 경우 비트겟 USDT 선물에 있는 모든 시드를 담보로 들어가는 것을 말하고, 격리 같은 경우 전체 시드가 아닌 내가 비중 설정에서 들어간 수량만큼에 대해서만 담보를 잡겠다, 이런 뜻입니다. 격리를 잡게 되면 교차보다 강제 청산가는 짧아지지만 강제 청산을 당한다고 했을 때 전체 시드가 아닌 내가 비중 설정에서 들어간 수량에 대해서만 강제 청산이 되고요. 교차로 들어가시게 되면 강제 청산가는 여유 있게 길어지게 되지만 만약에 강제 청산을 당한다고 하면은 내 모든 시드가 다 강제 청산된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격리를 활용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쪽 보시면 롱 포지션 3배, 숏 포지션 3배 있는데 이것은 레버리지를 설정하는 방법입니다. 자, 레버리지는 총 1배에서 125배까지 설정할 수 있는데, 자, 고 레버리지를 활용했을 때는 여러분들이 리스크를 떠안고 매매하시는 거니까 잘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요. 웬만하면 추천드리진 않습니다만 추천을 해보시고, 저는 3배, 3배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숏도 마찬가지 3배로 설정을 하고요. 자, 매수는 진입을 의미하고요. 포지션 진입을 의미하고, 매도는 포지션 청산을 의미합니다. 자, 주식과 헷갈리시면 안 돼요. 매수는 진입이고 매도는 청산입니다. 자, 그리고 밑으로 내려가시면 지정가가 있습니다. 자, 지정가 하는 방식은 첫 번째, 여러분들이 원하는 가격대를 입력해서 들어가시는 방법입니다. 두 번째는 호가창을 확인하고 여러분들이 호가창에서 진입하고 싶은 가격대를 클릭하면 이렇게 바뀌죠. 이렇게 들어가는 방법 두 가지가 있고, 시장가 같은 경우 현재 시장가로 빠르게 진입하겠다, 빠르게 나오겠다, 라고 생각이 드실 때 전략을 구사하실 때 쓰는 시장가고요. 자, 지정가 같은 경우 요거 예를 들어 드리자면은 지금 트리거 설명을 드릴 건데, 지정가 롱 같은 경우에는 현재 가격보다 현재 가격 아래에서 설정이 가능하고요. 이 가격대로 내려왔을 때 체결됩니다. 자, 지정가 숏은 현재 가격보다 위에서 설정이 가능하시고 여기 이 가격까지 올라왔을 때 설정이 됩니다. 자, 반대로 트리거 같은 경우는 반대입니다. 현재 가격보다 위에서 설정이 가능하고 이 구간을 돌파하면 체결이 되는 게 트리거 롱이고요. 자, 트리거 숏은 현재 가격보다 아래에서 설정이 가능하고 이 하방 돌파하면 체결이 되는 게 트리거 숏입니다. 자, 트리거도 활용하는 방법이 두 가지인데요. 자, 여기서 내가 트리거를 발동시키고자 하는 가격대를 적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대략적으로 요 정도 적어 볼게요. 자, 41318, 41318에 발동이 되게 할 건데, 여기서 시장가로 발동이 되게 할 건지 아니면 이 구간을 돌파했을 때 얼마에 체결이 되게 할 건지 두 가지를 설정할 수는 있습니다. 근데 저는 보통 트리거는 시장가를 씁니다. 자, 요거 같은 경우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트리거 롱은 현재 가격 위에서 설정 가능하고 돌파하면 체결된다. 반대로 지정가 롱은 현재 가격보다 아래에서 설정 가능하고 내려오면 체결된다. 자, 숏은, 트리거 숏은 현재 가격보다 아래에서 설정 가능하고 내려오면 체결이 된다. 지정가 숏은 현재 가격보다 위에서 설정 가능하고 올라왔을 때 체결된다 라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실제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장가 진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장가 클릭하시고 격리 확인하시고 레버리지 확인하시고 진입인지 청산인지 확인하시고, 시장가이기 때문에 저는 가격을 따로 클릭할 필요가 없겠죠. 현재가에서 숏 오픈을 진입해 보겠습니다. 자, 클릭하시면 시장가이기 때문에 바로 체결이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지정가 같은 경우 수수료가 저렴하고 내가 원하는 가격대에 정확하게 주문을 넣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빠르게 움직이거나 혹은 매매하는 분의 손이 좀 느린 경우에 체결이 안 될 가능성도 있으니 염두를 하시고요. 시장가 같은 경우는 바로바로 체결이 가능하지만 디테일하게 내가 원하는 가격에 체결이 안 될 수 있다.
라는 점이 있으니 여러분들 잘 확인해서 원하는 매매 방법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저는 현재 이 가격대에서 시장가 숏 오픈을 한 상태죠. 차트에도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차트에 표시가 되어 있고, 자, 그렇다면 내가 어디에 도달하면은 익절하겠다 라는 전략을 세워놔야겠죠. 저 같은 경우 이 구간 내려왔을 때 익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42273인데요. 자, 42273 때는 지정가로 매도해 볼게요. 42273 가격 41273이죠. 죄송합니다. 자, 41273 내려오면은 청산이 되게끔 익절을 걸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41273 확인하시고 비중에 100% 청산할 건지 50% 청산해서 분할 익절할 건지 확인하시고 저는 일단 절반만 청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숏으로 오픈했기 때문에 숏으로 종료해야겠죠? 자, 지정가 42173 내가 원하는 가격대에서 비중 확인하시고 숏 종료를 누릅니다. 자, 그러면 아까 보셨던 것처럼 숏 제가 진입한 가격대가 확인이 되고 제가 지정가로 걸어놓은 가격대 확인이 되죠. 자, 원하는 가격대로 이렇게 마우스 설정을 통해서 움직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이 디테일하게 좀 움직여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손을 떨거나 아니면 실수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걸 활용하실 때는 조심히 잘 활용하시고요. 자, 오른쪽에 있는 X를 누르면 이렇게 주문 취소가 됩니다. 자, 요렇게 지정가로 시장가로 들어가고 지정가로 나오는 방법에 대해서 봤고요. 자, 그 아래 보시면 이익 실현과 손절이 있습니다. 자, 요걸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제가 진입한 가격은 41336이죠. 자, 요거 확인해서, 자, 이익 실현은 내가 얼마 왔을 때 익절이 걸리도록 하겠다 라는 겁니다. 자, 요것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저는 숏을 오픈했기 때문에 41336보다 내려와야 체결이 되겠죠? 41300으로 잡겠습니다. 41300 수량은 이렇게 잡고 확인 누릅니다. 자, 그러면 현재 위탁 가서 손익절 위탁 가시면 숏 종료 41330 제가 적어놓은 가격대 이렇게 걸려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아까처럼 여러분들이 직접 가격을 입력해서 이익 실현을 걸어놓는 방법도 있지만 수익률을 선택하셔서 여러분들이 익절을 걸어 놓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익절하고자 하는, 청산하고자 하는 퍼센트를 입력하신 다음 수량 설정하시고 확인 누르시면 현재 위탁, 손익절 위탁 가셔서 이렇게 설정한 퍼센테이지만큼 이익 실현이 걸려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손절과 같은 경우 역시 수익률로 여러분들이 손절을 걸어 놓을 수 있는데, 여기서는 반드시 마이너스를 먼저 입력하시고 여러분들이 손절하고자 하는 퍼센트를 입력하시고 수량을 설정하셔야 손절 주문이 이렇게 들어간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제가 시장가로 진입해서 지정가로 청산하는 방법에 대해서 봤는데, 실제 여러분들이 체결되는 것을 보셔야 하니까요. 이제 지정가로 다시 가격대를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저는 손실인 상태죠. 자, 손절하실 때도 마찬가지. 손절 같은 경우는 제가 숏을 진입했기 때문에 높은 가격대에서 청산을 걸어버리면, 지정가를 바로 걸어버리면 체결이 될 수 있습니다. 자, 무슨 말이냐? 제 지금 진입 가격이 41336이죠. 41369.5 하겠습니다. 41369.5. 여기서 50% 숏 종료를 하겠다 라고 누르시면, 100%로 하겠습니다. 누르시면 자, 요렇게 바로 체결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다시 지정가로 이번에 진입을 해보겠습니다. 지정가 여러분들 원하는 호가창의 가격대 클릭해서 매수, 레버리지, 격리 확인하시고 비중 확인하셔서 현재 가격대에서 숏 오픈 주문이 들어간 상태고요. 자, 막 체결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막 체결이 됐고 저는 지정가로 들어간 상태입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익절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익절이 발생하고 있을 때 그때그때 대응해도 큰 문제가 없을 수 있지만, 손절 같은 경우 여러분들이 미리 걸어 놓으셔야 급격하게 움직이는 흐름 속에서 리스크를 대응할 수 있기 때문에, 자, 손절 아까 이익 실현했죠? 손절은 제 진입 가격이 41353이죠. 41353인데 이 가격대가 올라갔을 때 어디서 손절할 거냐? 저는 41353 진입 가격이니까 41400 도달했을 때 손절하도록 주문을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41400, 비중은 전체. 자, 요렇게 해서 걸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현재 위탁, 손익절 위탁 가시면 아까 제가 설정한 가격대에서 손절 주문이 걸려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취소를 하실 때는 모두 취소를 누르셔서 익절에 대한 걸 취소하실지 손절에 대한 걸 취소를 하실지 확인을 하시고, 지금 단일 주문에 대해서만 취소하시려면 걸어놓은 주문 맨 오른쪽에 조작 취소 누르시면 이렇게 취소가 됩니다.
여러분들이 제가 지금 지정가로 들어갔는데 급격하게 빠르게 움직여서 내가 현재 손실이든 수익이든 수익을 최대한 보존하든 손실을 최소화하든 빠르게 청산을 해야겠다라고 하시면 시장가 매도 들어가셔서 숏 오픈이니까 시장가 숏 종료를 누르시면 이렇게 체결됩니다. 자, 들어가실 때 제가 지금 비중 50%만 숏 종료 눌렀죠? 그럼 절반만 청산이 되니까 100%를 누르고 다시 숏 종료를 누르시면 모든 물량이 청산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비트겟 USDT 선물 매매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자, 이번 영상에서는 간략한 매매 방법에 대해서만 알아보았는데 이 외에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매일 저녁 8시부터 진행하는 라이브 방송에서 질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